서울에서 3시간 남짓한 거리, 삼척과 울진의 경계에 사람들의 접근을 쉽게 허락하지 않는 계곡이 있습니다. 그 골이 하도 깊고 길어 하루 만에 닿을 수 없다는 덕풍계곡. 깊은 골짜기로 들어갈수록 계곡은 은밀하게 속살을 드러내고 감추어두었던 풍경을 꺼냅니다. 그중 계곡 깊숙한 곳에서 홀로 생활하는 한 남자의 집을 찾아가 봅니다. 매일 아침 그네에 앉아 계곡을 바라보는 성무공 씨. 무슨 사연이 있는 걸까요?
여기서 지금 뭐 하고 계신 거예요?
아, 이 풍광이 너무 좋고 해서 제가 조금 마음을 좀 쉬고 있습니다.
사람 발길 닿지 않고 돌 하나, 흐르는 물줄기 하나까지 자연 그대로인 이곳에서 수양을 하면 어떤 기분일까요? 제멋대로 자리 잡은 하얀 바위 틈으로 시원하게 굽이치는 물줄기. 깎아지른 병풍 협곡과 풍부한 옥수. 계곡은 성무공 씨만의 수양 장소입니다. 20년 전 세상과 인연을 끊고 들어왔을 때 넉넉한 품으로 그를 위로해 준 것도 계곡이었습니다. 어쩌면 자신과 쏙 닮은 계곡을 찾아 깊은 산골짜기까지 들어온 건지도 모르겠습니다.
물구나무 서가지고 잠을 잘 정도가 돼야지 이제 그 고수라고 할 수 있어요. 이 계곡과 접하면서 계곡 물소리, 그 청정 옥수의 소리를 들으면서 이게 같이 동작을 하면은 이 합이 잘 맞아가지고 운동도 잘 되고 그 효과가 배가 되죠.
아, 아.
물소리와 가까워질수록 마음이 편하답니다. 그래서 골짜기가 많은 응봉산자락에 자리 잡았습니다. 20년 전 이곳에 처음 들어왔을 때부터 쉬지 않고 터전을 가꾸었습니다. 집안 곳곳 그의 손길 닿지 않은 곳이 없습니다. 사실 사람을 등지고 홀로 수련하는 그를 이상하게 보는 사람들도 많았습니다.
그 소림은 아주 작은 숲속에 굴처럼 지어놓고 아주 가난하게 소박하게 산다 이런 뜻이죠. 그 중국의 뭐 소림사 영상이 돼가지고 뭐 내가 뭐 펄펄 날고 그런 사람인 줄 아는데 그와 전혀 관계없어요.
신체 수련이 아닌 마음을 다스리기 위해 수양해왔습니다. 외롭지 않느냐 묻는 이들도 있지만 복잡한 인연보다 말없이 품을 내주는 자연이 더 좋다는 성무공 씨. 깊은 골짜기는 그의 마음을 위로해 줍니다.
내가 가지고 있는 이 아름다운 계곡하고 자연 풍광고 이것이 전 우주가 내 재산이니까 나는 누구보다 부자라고 생각하고 만족하면서 살고 있어요.
볼수록 닮아간다는 말처럼 자연을 바라보는 사람도 사람에 의해 바뀌는 자연도 함께 오래 있다 보면 닮아가나 봅니다.
지금 보세요. 항상 물 위를 걷는 것 같잖아요. 얼마나 좋아요, 내장산이.